24일 롯데칠성음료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롯데칠성은 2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에 부합하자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24일 종가는 3,000원 오른 17만 7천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52주 최고가는 20만 9천원, 최저가는 12만 6,500원입니다. 롯데칠성은 음료 매출이 전년 동기보다 약 10%, 주류 매출도 15%가량 늘 전망입니다. 증권가에서는 실적이 기대치에 부합했고 추가 판가 인상 가능성도 있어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롯데칠성의 분기별 실적은 기복이 있지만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하나금융투자는 롯데칠성의 올해 2분기 매출액이 7,426억 원, 영업이익이 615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롯데칠성의 최대 주주는 롯데지주로 지분 45.50%를 갖고 있습니다. 호텔 롯데는 6월 9일 20만 주를 18만 5,640원에 팔았습니다. 롯데칠성은 외국인의 비중이 10.9%, 소액주주 비중이 30%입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6,000주, 기관이 19만 7천 주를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7,000주를 팔았습니다. 기관은 8일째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